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두 종목을 가지고 한번 차트를 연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를 통해서 일정 부분 이 종목을 관할하는, 뭐 이 종목을 좌지우지하는 주포들의 움직임 내지는 의중을 조금 엿볼 수가 있는데, 뭐 그러한 관점에서 그냥 제 개인적으로 아, 이 종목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니까 아, 매수에 대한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강조하지만, 예, 매수와 매도까지가 완결, 스스로의, 아니, 오롯이 스스로의 판단으로 완결돼서 수익을 냈을 때 비로소 자가매매가 가능하다, 요 말씀을 일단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아, 종목들을 항상 스스로 비판적으로 한번 보시고, 제가 어, 종목을 필터링하는 다양한 정보들이나 체크포인트들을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올린 영상들을 꾸준히 보시면 어느 순간인가 자가매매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어, 스스로에 대한 어떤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한 기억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한 삼, 사 주 전쯤에 올린 영상에 부광약품과 비트컴퓨터는 계속해서 봤으면 좋겠다, 계속해서 포기하지 말고 추적해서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비트컴퓨터는 아, 누가 뭐래도 예, 이 빨간 선에 닿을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겠다, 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음, 이것도 이렇게 확대해서 좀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는 막 계속해서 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뚫을 것 같이 가지만, 하지만 결국에는 예, 요런 과정이 왔고요. 요런 과정이 왔다는 것은 이제 숙성의 단계로 들어갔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종목은 숙성 그리고 수렁을 만들고요. 회복을 하고 상승을 하고 다시 숙성을 하고 다시 수렁을 만들고 회복을 하고 상승을 하고, 요 네 단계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상승을 했고 숙성의 단계에 들어갔고요. 숙성의 단계에 들어갔다가 이제 글로벌 악재나 예, 지수의 하락을 틈타서 예, 수-, 깊은 수렁을 한번 만들 수가 있고, 그 수렁을 만든 이후에, 어, 좀 유심히 예, 이거를 추적 관찰 하시면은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어, 비트컴퓨터에는 예, 살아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 매수 포인트는 아니고, 아, 스스로 판단해서 하시되, 자, 여기 빨간 선에 닿았을 때 그 이후의 액션들, 그 이후의 변화를 좀 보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한번 주가 추이를 한번, 아, 추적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 비트컴퓨터는 비대면 진단 관련된 그런 회사인데, 어, 영업 실적도 좋고 또 아직, 아, 코로나라는 이슈가 살아있고, 아, 그런 와중에, 자, 지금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일으키는 대부분의 종목들은, 자, 지금 보시면 이것이 굉장히 큰 상승처럼 보이지만은 나중에 이게 더 크게 갔을 때는 이것이 상승이 아니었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아, 예를 들면, 예, 제가 컴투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투스가 예전에 미쳐 날뛴 적이 있거든요. 자, 컴투스를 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음, 컴투스를 여기 지금 공육공공 차트 차트에 차트 창에 여기 지금 왼쪽에 연속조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연속조회를 보시면은 아, 과거의 이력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예, 이쪽으로 보시면, 아, 요 당시에 요 컴투스라는 종목이 아, 십육만 원, 거의 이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어, 여기만 이렇게 똑 떼어놓고 보면, 예, 이렇게 엄청나게 오른 것처럼 보입니다. 요 종목이. 근데 이때가 사만 원이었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을 때가 사만 원이었는데 요거를 예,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이만 원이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예, 굉장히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은 나중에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여기를 보면은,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여기 요 부분, 예, 요 정도의 부분이 지금의, 어, 비트컴퓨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이게 지금에 봐서는 삼, 사천 원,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갔으니까 세 배가 올랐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만약에 뭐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십만 원을 갔다고 한다면은 요 과정이 굉장히 큰 매집의 과정일 수 있다. 어, 요렇게 좀 판단을 하고, 아, 보시라는 겁니다. 근데 이 종목 자체가 장기 투자를 해도 될 만큼 뭔가 시류에 부합하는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상승 이십만 원까지의 상승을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예, 지금 여기 애매한 여기 단계 어딘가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항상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요 비트컴퓨터라는 거는 조금 예, 어, 굉장히 큰 공부가 될 수 있으면서, 어, 큰 시세를 한번 낼 수 있을 가능성이 조금 존재한다고 저는 보고, 어, 계속해서, 어, 저 또한 예, 매수는 하고 있지 않지만 계속해서 버리지 않고 꾸준히 추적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관-, 종목을 이 년 정도만 추적 관찰을 하면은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두세 달 정도 보다가 어, 뜨뜻미지근하다 하고 버려버리면 나중에 한 육 개월 있다 봤더니 언제 이렇게 올랐나, 이런 종목들을 가끔씩 예, 스스로도 아쉬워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 텐데, 그런 관점에서 예, 비트컴퓨터만큼은 어, 사든 안 사든 꾸준하게 추적 관찰을 한번 해볼 가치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도 어, 부광약품을 이제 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아, 이 비트컴퓨터와의 차트의 그 유사성이 매우 있어서 어, 섹터는 조금 다른 섹터지만, 아, 차트, 저는 차트를 위주로 해서 보기 때문에 차트의 유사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부광약품과 비트컴퓨터를 같이 붙여놓고 한번 관찰하고 추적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예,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어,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부광약품과 비트컴퓨터는 아, 지우지 마시고 계속해서 추적 관찰하시고, 자, 부광약품 또한 이 빨간 선 언저리에서 어떻게 어, 변하는지 그거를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빨간 선 밑으로 내려갔을 때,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볼 때나 그런 때 아마 매수의 기회가 생길 것 같은데, 지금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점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거래량이 마를 대로 말랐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이 일어났을 때 유심히 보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초반기에 거래량이 엄청났다가 지금은 거의 거래량이 말라서 예, 거래량 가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가뭄이 일어났다가 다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살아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포인트, 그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두 종목은 추적 관찰을 하시길 바라며, 자, 요것도 지금 보시면 아, 한국가스공사 오늘 조금 상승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보시면 어, 거래량이 이렇게 예, 하락을 할 때는 이렇게 죽어 있다가 어느 순간인가 예, 여기도 지금 평균적인 거래량 대비 갑자기 여기라든지 여기에서 폭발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모습이죠. 이런 다른 모습이 보일 때 이제 변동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서, 확률적으로 변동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저는 이런 종목들을 예, 좋은 흐름이라는 이런 조건식이나 아니면 제가 만든 여러 가지 조건식에서 요렇게 변화가 시작되는 것만 예, 저는 좀 주의해서 보고 있고요.
어떻게 봐, 보면은 저점 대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오른 놈이 더 오를 확률이 제 경험상 좀 많고, 바닥을 질질질질 기고 있는 녀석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급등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미친 주식 이외에는 그런 경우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이런 추세를 보고 추세에 따라서 흐름에 살짝 태웠다가 내리는 요런 매매가 오히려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주가 흐름을 볼 때 거래량과 이 캔들을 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 부광약품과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 큰 시세가 나와서 이 돈을 좀 쓸 만큼 썼습니다. 여기 이게 매집이 됐든 아니면, 어, 상승이 됐든 어쨌든 나는 빨간 선이 기다렸다가 가장 유리한 지점까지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걸 보고 살 거기 때문에, 아, 올라가는, 치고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실릴 때는 돈이 다시 들어온다는 말이고, 그렇다면은 상승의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된다는 말이겠죠. 예, 그런 관점에서 조금 합리적으로, 그리고 리스크가 있더라도 리스크를 감당하겠다, 아니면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나는 버티겠다라는, 어, 일정 부분의 어떤 각오를 하면서 추적 관찰을 하면서 스스로 매수의 타점을 한번 이렇게 딱 잡아서 매수를 해서 한 세트 매도까지, 익절까지 마무리하는 그 짜릿함을 맛보면은, 아, 매매의 신중함도 생기고요. 그리고 수익의 변화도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은 오늘 영상은 요 정도에서 일단 언급을 드리면서, 아, 기존에 나와 있는 굉장히 큰 급등을 한 녀석들, 종목들을 조금 관찰을 해보시면은, 아, 요렇게 작은 상승 나왔다가 조금 큰 상승이 나왔다가 굉장히 많이 급등하는 요런 차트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랑 서로 상호 비교하면서 아, 그런 추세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공부한다는 차원에서라든지 아니면 소량, 소액이라도 이렇게 한번 공부의 관점에서 접근해서 또 의외로 큰 수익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꾸준히 추적 관찰하는 그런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추적 관찰의 한 세트 기간은 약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는 그래도 꾸준히 관찰을 해야 그 종목이, 아, 이때는 무조건 살 때다, 아, 이때는 무조건 팔 때다, 이 타이밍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예, 주린이신 분들은 일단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보시면서 일단 눈팅으로, 아, 어깨 너머로 일단은 지식을 좀 더 쌓기를 바라고, 아, 매매에 동참하는, 적극 동참하는 것은 스스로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게 섰을 때, 예, 그때 매매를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 다른, 아, 다른 컨셉으로, 다른 내용으로, 다른 새로운 관점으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